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자, 오늘은 예고해드린 것처럼 아웃백을 갔다 왔습니다. 토마호크 스테이크 880g짜리를 사고요. 15만 8천원. 근데 여기에 2만원을 플러스 하면은 투움바 파스타와 자몽에이드 3잔을 같이 이렇게 줘요. 자, 우리 고기 한번 썰어볼까요? 자, 이게 둠둠 해가지고 연기 나오는 거 보이죠? 굽기는 미디움 레어로 했어요. 이렇게 해서 전 소금 찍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아, 역시 고기는 이렇게 좀 씹는 맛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심줄 부위라고 좀 잘라주셨더라고요. 질기다고. 하나도 안 질긴데? 너무 맛있는데? 아까 낮에는 런치로 친구랑 꽃등심 먹었는데, 이 부위가 진짜 훨씬 맛있긴 하다. 맞아. 이 소금이 진짜 비싼 소금 같긴 해요. 소금이 쓴맛이 없고 되게 이뻐. 아주 따뜻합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고기 씹는 소리가 진짜 죽이죠? 이렇게 생겼어요, 소금이. 이렇게, 이렇게. 너무 맛있어. 투움바. 흉기 아니에요. 먹는 수저랑 포크. 코코넛 쉬림프 한 입. 새우가 항상 알찬.
응? 그렇구나. 피클. 고기가 참말로 맛있네요. 고기 근데 너무 따뜻해서 탄 잘 되었다. 따뜻해서 좋다. 톡. 호잇. 솔트 이름이 멜던 솔트예요. 제가 고기 찍어 먹을 때 항상 이걸로 찍어 먹겠어요. 자몽에 있었는데 이게 3잔이에요. 양 되게 작죠? 자몽 이슬이란다. <laughs> 아닙니다. 자몽에이드입니다. 고기가 생각보다 그래 맞아. 880g이면 1kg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요. 슬프네요. 고기가 정말 두툼하긴 하네요. 와. 이건 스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 비계 가득. 소리도 제일 좋은 것 같아.
정말 맛있네요. 와, 이거 씹는데 한참 걸리겠는데요? <laughs> 한참 걸리겠는데? 잠시만요. 육즙 팡팡 터지나요? 아직까지 터져요. 아, 지금 너무 좋아요. 여기가 늑간살, 새우살, 꽃등심이 같이 있는 부위예요. 이 호크라는 이 부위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살이 여러 세 군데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파스타도 그렇고 아웃백은 진짜 근데 제 중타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항상 메뉴들이. 정말 훌륭하네요, 고기가 오늘. 한입 아세요. 아. 아, 진짜 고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집에서 굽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 행복하다, 행복하다. 네, 이거 새우튀김이에요. 겉에가 코코넛이 이렇게 입혀져 있어요. 씹혀요.
언니 고기 모자라네. 솔직히 한 덩이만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방금 먹었던 그 고기 한 덩이만 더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고기가 없네요. 어머, 여기 고기가 붙어 있었어. 대박. 미쳤어, 이거를. 원래 뼈에 붙은 살이 진짜 맛있는 건데. 스테이크 몇 인분인가요? 1인분이요? 사실 1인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질겨도 맛있어, 세상에. 어머, 살 많이 있네요. 우와. 저 이살 되게 좋아하는데. 스프에 한번 찍어 먹을게요. 아.
감자 빼고 다 먹었네요. <laughs> 어쩜 감자 또 이렇게 하나도 안 거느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